저희들은 오늘 이 한번 불지를 준비가 되어 있는데 여러분들 준비되셨나요? 준비되셨나요? 좋아요, 달려봅시다. 화이팅!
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여러분들의 막내 박민수입니다. 여러분, 호주에는 뭐가 많죠? 캥거루가 많죠. 대한민국엔 뭐가 많습니까? 고라니가 많죠? 두 발로 걸어다니고 마이크로 노래 부를 줄도 아는 고라니 오늘 확인하시게 될 겁니다. Let's get it!
아, 본인이 고라니라는 소린가요?
아, 고라니가 사방팔방 뛰어다니잖아요.
고라니.
근데 직립보행으로 노래까지 부르는 고라니를 보여드리겠습니다.
야,
아, 정말 잘 먹은 고라니.
한번 찍어보시죠.
저도 자기 자신을 고라니라고 얘기하는.
네, 처음 봤네요.
마이크가 고른 거 아니야?
왜 그래요? 아, 나 내 나름대로 되게 멘트 잘했다 생각했는데.
좋았어. 너무 좋았어.
아, 멘트 너무 잘했어요.
원래 제 다음이 자연스럽게 태진이 형이 넘어가는 거거든요. 항상 한 번에 넘어가는 적이 없어요.
아, 너무 귀엽잖아요.
자, 고라니를 보여드리겠습니다.
아, 네, 좋습니다. 치이질 않길 바라면서. 자, 오늘 저희가 이렇게 한번 달려볼까 하는데 함께 시작하는 마음으로 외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근데 저희가 뭐 시작합니다 뭐 이렇게 했지만 여기 경상도 스타일로 뭐 한다면 대구 됐나?
우리가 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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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뭐가 좋을까요?
아직도 몰라요.
됐다.
그렇지. 됐다 됐다. 우리가 준비됐다.
그러면 우리가 불타는 트롯,
반말로 시작해도 되는, 반말로 시작해도 되는 거예요? 아, 네.
저는 두려운 게 반말로 이렇게 시작하고 다 가고 저 혼자 남잖아요.
그래서 너무 좋다.
그러면 이제 우리가 불타는 트롯맨 탑7 콘서트, 그럼 다 같이 준비됐나? 그러면 됐다! 이러면서 시작을 하겠습니다.
좋습니다.
자, 다 같이 해야 됩니다. 여러분 크게 답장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우리 불타는 트롯맨 탑7 콘서트 in 대구 준비됐나? 그대가 말을 하진 않아도 난 벌써 알고 있어요. 기는 비킨 몸짓이 나에게 무엇을 말해주는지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 난 이미 알고 있었죠. 좋아하고 있다는 것을 난 벌써 알고 있었죠. 정말 고마운 사랑, 정말 따뜻한 사랑, 끊임없이 내게 사랑으로 이만큼 세워준 사랑, 정말 고맙습니다. 정말 사랑합니다. 밤하늘의 달빛같이 나에게 빛이 된 사랑, 정말 고마운 사랑, 정말 따뜻한 사랑, 끊임없이 내게 사랑으로 이만큼 세워준 사랑, 정말 고맙습니다. 정말 사랑합니다. 밤하늘의 달빛같이 나에게 빛이 된 사랑, 나에게 빛이 된 사랑. 감사합니다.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. 손태진입니다.
2024년 청룡의 해. 제가 용띠인 만큼 참 의미가 깊은 해인 것 같은데요. 왜 갑자기 오 이러시죠? 아, 용띠 많으신가요? 아, 동갑이 많으시네요. 네. 참 이 용띠라고 해서 뭐 꼭 그렇게 의미를 부여하는 건 아니고요. 그냥 뭔가 되게 설레게 시작하는 2024년인 것 같습니다. 2023년 꽤나 저에게는 아주 불편한 한 해였습니다. <laughs> 어떤 말이냐? 이게 제가 이 크로스오버 가수로서 이렇게 활동을 하다가 너무 편안한 마음을 들었을 때 뭔가 조금 더 성장하고 싶었던 그런 마음, 그리고 또 너무 정착되어 있었다는 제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뭔가 도전을 하지 않으면 새로운 배움이 없을 것 같다. 그래서 저에게는 아주 너무 큰 도전을 했고, 근데 덕분에 이렇게 여러분들 덕분에 이렇게 또 계속 노래할 수 있어서 저에게는 불편하지만 저에게는 너무 행복했던 23년이었습니다. 2024년 저희 탑세븐과도 즐거운 추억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부터 시작입니다. 참 좋은 사람 여러분들께 불러드렸고요. 또 이어서 주병선 선생님의 들꽃 불러드리고 계속 솔로 무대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